노래. 한덕염 씨가 아침부터 부지런히 몸을 움직입니다. 곱게 한복을 차려입고 머리를 가지런히 빗어 넘깁니다. 마을 여자들이 온양온천으로 놀러가기로 했거든요. 홍북읍 상하리에서 18살에 시집와 하루도 쉰 적이 없습니다. 철없는 나이에 부잣집에 시집와 일만 죽어라 했습니다. 새색시가 밖으로 함부로 나갈 수 없으니 집에서 얌전히 시어머니가 가르쳐준 대로 길쌈을 하고 담배 농사를 짓고 물레질을 하며 아이들을 키웠습니다. 너무 고되어 뒷곁에서 아이를 들쳐업고 남몰래 눈물을 훔치기도 했습니다. 다른 여자들이 염전에 나가 체렴을 할 때에도 농사를 지었습니다. 남편이 개매기 그물로 숭어, 전어 등을 잡아오면 지지거나 졸여서 남편 주고 이웃들에게 나눠줬습니다. 남들 다 개것을 캐러 나가기에 바구니를 들고 나갔다가 혹 캐지 못하면 어쩌나 하는 부끄러운 마음이 들어 빈손으로 돌아왔습니다. 집에서 살림과 농사만 짓다 보니 시어머니가 읍내로 이사 간다고 했을 때는 무섭고 서러워서 일주일 동안 밥도 안 먹고 울기도 했습니다. 자식들 머리가 조금씩 커지면서 여유가 생겨 누구네 잔치가 있으면 가기도 하고 마을 여자들과 놀러도 갔습니다. 함께하니 즐겁더군요. 북치고 장구치고 어깨가 들썩이도록 노래하고 춤추니 말이죠. 노래를 잘하냐고요? 뭐 그렇지는 않습니다. 남들 하는 대로 따라 부르다 보면 어느새 즐거워지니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마을 회관 앞에 여자들 열대 명이 모여 꼬강만리를 줄지어 넘어 읍내리로 갑니다. 광천으로 가서 장항선을 타야 하니 열차 시간에 맞추려면 서둘러야 합니다. 버스 안이 금세 북적거립니다. 시끄러울 만한데도 버스기사가 특별히 타박하지 않습니다. 장항선 열차에 오르니 등에 메고 있던 장구를 내리고 흥을 풀어내기 시작합니다. 남들 눈치 보면 못 놀지요. 그러거나 말거나입니다. 가방 안에서 꺼낸 삶은 달걀도 하나씩 나눠 먹습니다. 목이 턱 막히지만 시원한 노랫자락이 응어리진 목울대를 뚫어줍니다. 어느새 온양온천에 도착했습니다. 따뜻한 온천에 몸을 녹이며 묵은 때를 벗깁니다. 목욕을 하고 나니 시장기가 돕니다. 다 같이 짜장면 한 그릇을 먹습니다. 오랜만에 나들이에 여자들 모두 들떠있는 것 같습니다.
염전일에 농사에 길쌈에 자식들 키우고 시부모와 남편 봉양하느라 지칠만도 하지요. 이날을 기념해 사진관에 들려 기념사진을 찍기로 합니다. 1970년 5월 21일입니다. 그때는 지치는 줄 모르고 농사짓고 아이들을 키웠습니다. 젊었으니까요. 틈틈이 어울려 놀러가고 노래하며 신나게 놀았습니다. 멀리 나가기 어려울 때는 봄꽃 흐드러지게 핀 석당산에 가서 놀다가 집으로 가기 전 서낭나무 앞에서 더 놀다 오기도 했습니다. 이제 그 시간들이 지나갑니다. 꽃이 지고 꽃이 피는 것처럼 말이죠. 꽃과 나무는 여러 번 사는데 왜 우리는 한 번만 사는 걸까요? 그 시절 동네 동무들과 함께 즐겨 부르던 노래가 생각나는 지금입니다. 낯설은 타향 땅에 그날 밤 그 처녀가 웬일인지 나를 나를 못 잊게 하네. 기타줄에 실은 사랑 뜨내기 사랑. 울어라 추억의 나의 기타여. 밤마다 꿈길마다 그림자 애처로이 떠오르네. 아롱아롱 그 모습 그리워 기타줄에 실은 신세 유랑 몇천리 울면서 퉁기는 나의 기타여.